어, 네, 이제 세 번째 수업, 마지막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수업 동영상에서는 주식 포트폴리오 운용에 대해서 그리고 주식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각각 삼 절씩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포트폴리오
운용 계획입니다. 어, 먼저 통합적 투자 관리의 체계라고 해서 우리 그 투자를 할 때는 투자 관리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에프씨들이 투자 관리를 할 때 어떤 과정으로 투자를 하느냐, 관리를 하느냐 내용이고요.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계획인 부분인 플랜, 그리고 투자 실행인 부분인 do, 그리고 투자, 투자 평가인 부분인 see, 이렇게 세 영역으로 나누시고요. 우리는 이것을 plan, do, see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어, 먼저 투자 계획에 있어서는 이제 플랜인데요. 투자 목표를 설정하고 투자를, 투자 분석을 해서 어, 투자 실행 do에 들어가, 들어가게 되는데, 투자 실행에서는 또 자산 배분을 결정하고 자산 배분을 결정한 대로 주식, 채권, 기타 자산을 나누어서 소극적 관리, 적극적 관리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종목 선정을 하, 해서 포트폴리오를 어, 실행을 하게 되는데, 실행을 하고 난 뒤에는 투자 평가 단계인 C 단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고 투자 성과를 평가하는 평가 관계, 관, 단계까지 해서 어, 투자 관리 과정은 plan, do, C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흐름 정도 파악하시면 되고요. 뭐 이게 뭐 시험 문제에 나올 만큼 중요한 과정은 아닙니다. 어, 첫 번째 이제 투자 목표의 설정인데요. 투자 계획 단계에 있는 첫 번째 과정은 투자 목표 설정입니다. 투자 목표 설정 수립 시 고려해야 될 상황, 사항은 어, 내용을 이해하면서 파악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의 투자 목표를 수립할 때에는 고객의 투자 위험에 대한 수용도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고객의 위험에 대한 수용도라는 거죠. 그래서 기대하는 수익률부터 변동성을 얼마만큼 감내할 수 있는가, 변동성, 즉 위험을 얼마만큼 감내할 수 있는가를 파악을 해야지만 그 고객에 맞는 목표 수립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 목표를 수립할 때는 투자 기간을 고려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냐 단기 투자냐에 따라서 또 그 실행하는 그 전략이 달라지겠죠. 예, 그래서 어, 투자 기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자금의 성격도 고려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예, 그 네 번째 세금 관계도 당연히 고객과 같이 고려를 해야 될 것입니다. 기대 수익도 고려를 해야 될 것이고요. 법적 제약 조건, 고객의 특별 요구 사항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투자 목표를 수립해야 될 것입니다.
투자 목표를 설정할 때는요, 어, 투자 목표의 제시는 투자 수익률로 표시하거나 위험 성향 등을 감안하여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실 위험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원금 보전 목표. 둘째는 투자 위험을 부담하더라도 투자 수익을 높이고자 하는 시세 차익 목표. 셋째, 이자나 배당 등 소-, 정액소득을 높이고자 하는 경상수익 목표. 넷째, 시세 차익이나 경상수익 목표를 혼합한 총투자 수익 목표. 그렇게 해서 네 가지로 어, 투자 목표 어, 제시를 할 수가 있다. 이거는 어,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 계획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투자 목표를 세웠으면 이제 투자 계획서를 고객과 함께 작성을 하게 됩니다. 투자 계획서에는요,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투자 목표가 반드시 계획서에는 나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투자 분석이라고 해서 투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정보 수집과 투자 분석의 과정이 필요한데, 경제 분석과 전망에 기초하여 계획하고 있는 그 투자 기간 동안에 주요 투자 자산의 기대 수익률과 위험의 계량적 추정치를 도출하고 이를 제시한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과 위험의 계량, 계량적 추정치를 도출해서 제시하는 게 투자 분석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투자 계획서 작성 시에는 자본시장의 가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계획에는 어, 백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음, 과거 수익률의 수준과 향후 각 투자 대상의 일정 기간 내의 평균 기대 수익률, 평균 기대 수익률, 그 다음에 위험, 그 다음에 공분산의 수준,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등을 감안한 추정치 등을 나타나는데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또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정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 네 번째, 자산 배분과 종목 선정입니다. 그래서 제시한 투자 목표와 일치하는 자산 배분안을 제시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투자 대상으로 고려되는 자산의 종류와 투자 비율을 제시하고 시장 상황의 변화가 있을 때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자산 배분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산 배분안이 결정되면 음, 종목 선정, 종목 선정 기준을 마련하여 종목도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사후 통제입니다. 사후적으로 포트폴리오 수정과 투자 성과 평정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섯 가지 내용이 우리는 투자 계획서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 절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 및 이제 실행입니다. 우리 주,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는 내용은 어, 보시면 투자 목표와 투자 계획서를 작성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주식 운용에 임할 때 향후 운용 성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은 바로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일이다. 어, 보시면 이렇게 액티브 운용에 적용되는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단계로 진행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는 것은 액티브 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액티브 운용에 반대되는 말은 패시브 운용이 있었죠. 패시브 운용은 소극적인, 소극적인 어, 투자 운용 방법입니다. 소극적인 투자 운용 방법에서는 보통 인덱스 전략을 펼치기 때문에 인덱스 펼, 전략이라는 것은 주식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 아주 그 넓은 범위로 분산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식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는 것은 거의 액티브 운용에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액티브 운용, 패시브 운용. 액티브 운용은 적극적인 운용, 패시브 운용은 다소 보수적인, 안정적인 운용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 과정에서 첫 번째로 하는 것은 투자 유니버스 선정입니다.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순서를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투자 유니버스 선정이라고 해서 투자 대상 종목군을 선정하고요. 여기에서는 투자 제외 기준도 선정하고요. 투자 대상 종목 일 차 스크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투자 유니버스를 선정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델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라고 해서 모델 포트폴리오에는 업종 배분 전략, 스타일 투자, 액티브 패시브 전략 이런 내용들이 안에 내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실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델 포트폴리오를 복제해서 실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고요. 운용 재량권 한도 내에서 펀드 스타일별 특화를 시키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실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네 번째 단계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실행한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순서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의 종목 선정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향식 접근 방법과 상향식 접근 방법입니다. 어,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구분하실 줄 아시면 되는데요. 하향식 접근은요, 종목 선정보다는 섹터, 산업, 테마를 선정을 강조하는 방법입니다. 하향식이니까 내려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섹터, 산업, 테마를 선정하고 하위에 종목 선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종목 선정보다 먼저 섹터, 산업, 테마의 선정을 강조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고요. 상향식 접근 방법은 올라가는 건데요. 유망한 개별 종목을 먼저 선정하는 것입니다. 종목 선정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을 먼저 한다. 그래서 상향식 접근 방법입니다. Bottom-up이라고 부르고요. 하향식 접근 방법을 top-down approach, top-down 방식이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식 포트폴리오 운용과 전략입니다. 주식 포트폴리오 운용 전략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액티브 전략과 패시브 전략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액티브 전략, 패시브 전략 음, 구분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액티브 투자 전략은 시장이 비효율적이라고 전제하고 시장 평균의, 시장 평균의 이익을 초과하는 이익, 이익 달성이 목적입니다. 평균 이상 수익을 내야 됩니다. 평균 이상 수익을 내야 됩니다. 패시브 전략은요, 반대로 시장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벤치마크 등 시장 평균 이익을 추종한다. 시장 평균 수익 정도를 수익을 내면 된다 라는 조금은 안정적이면서 어, 어, 패시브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티브 전략과 패시브 전략은 어, 다른 개념인데 액티브 전략이 보다 조금 적극적인 주식 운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삼 절 포트폴리오와, 포트폴리오 성과 평정입니다. 어, 첫 번째 포트폴리오 이제 수정인데요. 포트폴리오의 성과를 평정할 때는 포트폴리오를 수정을 하게 됩니다. 포트폴리오 수정이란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후에 실제 투자 활동에서 예측과 다른 결과가 나왔거나 투자 환경의 변화로 기존 포트폴리오를 변경해야만 할 때 어, 새로 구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트폴리오 수정 방법에는요, rebalancing과 upgrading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개념이죠. 첫 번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상황 변화가 있을 경우에 구성 종목의 상대 가격 변동에 따른 투자 비율 변화를 원래대로 환원하는 방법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우리 포트폴리오의 그 자산군을 주식과 채권의 자산군으로 구성을 했고 이 비율을 오 대 오로 구성을 해서 이제 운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식이 굉장히 상승을 하면서 주식에 넣었던 이 자산군의 자산 가치가 올라감으로써 자동적으로 이 비율이 육 대 사가 된 거예요. 가치가 수익이 발생해버려서 주식 자산에 전체 자산에서 비율이 육 대 사가 됐습니다. 이것을 다시 처음에 이 비율로 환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의 일부를 매도해서 채권을 매수를 해서 오 대 오 비율로 다시 환원하는 거죠. 이게 rebalancing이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upgrading이라는 것은 투자 환경이 변화를 했기 때문에 기대 수익과 위험도 변화하기 때문에 주식의 매수 매도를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작년에 코로나가 이렇게 발생하면서 주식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천삼백 포인트, 천삼백 대까지 이제 빠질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공포스러웠죠. 그래서 우리가 이천 포인트 정도 하던 주식의 코스피 지수가 천구백 포인트가 되고 천팔백 포인트가 되고 천칠백 포인트가 됐습니다. 끝내는 천삼백오십 정도 이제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발생했는데 이때 투자 환경이 변화를 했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일부 투자자들은 주식이 굉장히 저가가 되었다. 아주 많이 그 가치가 빠졌기 때문에 이 주식의 비중을 높일 필요가 있다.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더 많이 사둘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의 주식과 채권의 비중을 오 대 오로 가져가고 있었는데 이것을 주식의 비중을 칠십 퍼센트대로 올리겠다. 충분히, 어, 가치가 낮아져 있기 때문에 비중을 늘려서, 어, 굉장히 이제 적극적인 포트폴리오, 어, 그를 한번 구성해 보겠다 해서 이렇게 비율을 변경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환원이 아니라 이런 것을, 어, 포트폴리오의 upgrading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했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거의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 됩니다. 이때 비하면 우리 천삼백 대까지 떨어진 거에 비하면 두 배도 넘는 포인트가 됐어요. 그 이렇게 되면 이제는 칠 대 삼으로 해두었던 이 포트폴리오 비율이 주식이 굉장히 어, 거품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분들도 있고요. 또 가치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다. 그래서 조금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변화, 변화를 하겠다 해서 이걸 다시 오 대 오로 이제 바꾸는 거죠. 또는 사 대 육으로 주식 사, 채권 육 정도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것. 이것을 포트폴리오 upgrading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rebalancing과 포트폴리오 upgrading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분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포트폴리오 운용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어, 측정하는 방법은 먼저 내부 수익률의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내부 수익률은 서로 다른 시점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크기와 화폐의 시간적 가치가 고려된 평균 투자 수익률의 개념이다. 현금 유출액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입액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할인율이 되겠죠. 그래서 가치를 일절, 일치시켜서 수익률을 구하는 내부 수익률의 개념입니다. 다음은 산술평균 수익률입니다. 산술평균 수익률은 기간별 단일 기간 수익률을 모두 합한 다음 이를 기간수로 나누어서 구한다라고 해서 시간 가중 평균 수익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비교해서 기하 평균 수익률은 중도 현금 흐름이 재투자되어 증식되는 것을 감안하여 평균 수익률을 계산한 겁니다. 이는 현금이 재투자된 것과 최종 시점의 부의 크기가 감안된 방법이어서 산술 평균 수익률보다는 합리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중도의 현금 흐름이 재투자되는 것을 감안해서 계산을 하는 거니까 훨씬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기하 평균 수익률이라고 해서 구분을 하실 줄, 하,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위험을 고려한 성과평가입니다. 우리가 위험을 고려한 성과평가는 사실 이전 시간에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샤프 지수가 나오는데 우리 샤프 지수 배웠죠. 그래서 특정 포트폴리오가 한 단위의 위험에 한 단위의 위험에 투자해서 얻은 초과 수익의 정도를 나타낸다라는 것으로 개념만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트레이너 지수도 우리는 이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트레이너 지수는 시장 민감도를 나타내는 베타 지수로 초과 수익률을 나눈 것입니다. 베타 지수로 초과 지수를 나눈 것이고요. 특히 포트폴리오가 잘 분산되어 있는 펀드를 평가할 때 적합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젠센 지수이고요. 포트폴리오의, 포트폴리오의 실제 수익률이 시장 균형을 가정한 경우의 수익률보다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내는 지표로서 펀드의 수익률에서 시장 균형 하에서의 기대 수익률을 차감한 값을 나타낸다라고 해서 젠센 지수 값이 높을수록 펀드의 성과가 우수함을 나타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젠센 지수의 이런 그 공식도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 이 공식이 공식을 사실 외워주셔야 되거든요. 조금 이제 길고 어렵긴 하지만은 간혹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어, 보시면 앞전에 배웠던 샤프 지수의 공식, 그리고 트레이너 지수의 공식, 젠센 지수의 공식을 외워주셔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음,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어, 시험 치기 전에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예제로도 시험 문제를 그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오늘 동영상 마지막 부분에도 이 젠센 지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예제가 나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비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식 투자 전략입니다. 주식, 주식 투자 전략에는 어, 여러 가지 그 전략의 어, 방법들이, 그 종류들이 나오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 전략은 어, 소극적 투자 전략과 적극적 투자 전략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밑에 붉은 글씨 보시면요. 적극적 투자 전략은 이 세 가지 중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전략을 실전에 이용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 적극적 투자 전략에서 이용하는 이 세 가지란 무엇이냐면 앞에 나와 있죠. 마켓 타이밍을 어, 그 고려해서 투자하는 거, 그 다음 테마 선택하는 거, 종목 선택하는 거, 이런 것들이 적극적 투자 전략의 종류이고요. 어, 적극적 투자 전략은 주식시장이 비효율적이라고 전제를 하고요. 특정 포트폴리오의 위험 수준에 상응하는 수익 이상의 초과 수익을 얻기 위한 전략입니다. 액티브 전략이라고 하죠. 소극, 그 적극적 전략, 액티브 투자 전략, 시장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초과 수익을 얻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운영하는 투자 전략입니다. 마켓 타이밍을 이용한다든지 테마를 선택한다든지 종목을 선택함으로써 적극적 투자 전략을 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반면 패시브 전략은 시장이 효율적이라는 전제하에 시장 평균 수익만큼의 성과를 추구하는 전략이다 라고 해서 조금 전에 우리 앞에서도 이 개념은 한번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액티브 전략, 패시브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액티브 전략과 패시브 전략에, 전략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극적 전략, 즉 패시브 전략이 되겠습니다. 소극적 전략에는 첫 번째, 단순 매수 보유 전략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 매수 보유 전략이란 무작위로 선택한 주식을 매입해서 보유하는 전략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보유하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인덱스 펀드 투자 전략입니다. 인덱스 펀드란 시장 전체를 조금 조금씩 분산 투자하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시장의 성과에 맡기는 전략입니다. 시장 평균 수준만큼의 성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평균 적립식 투자법입니다. 소극적 투자 관리의 하나로 주가의 등락에 관계없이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한다. 그것을 적립투자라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적금처럼 투자하는 전략이 우리 평균 적립식 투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극적 투자 전략에는 단순 매수 보유 전략, 인덱스 펀드 투자 전략, 평균 적립식 투자 방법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입니다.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자산 배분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자산 배분을 결정하는 방법인데, 자산 그 투자에 투자를 하는 어, 투자 종목의 자산군의 어, 배분을 어, 결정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는 시장의 투자 적기를 포착해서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포뮬러 플랜이라고 해서 자산 배분 결정 방법이 있는데 어, 이렇게 이 두 가지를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고요. 자산 배분 결정이 들어간다. 적극적 투자 운영 방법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종목 선정입니다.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에는 종목 선정도 들어가게 되는데, 종목 선정에는 내재 가치를 추정해서 종목을 선정한다든지, 베타 계수를 이용해서 종목을 선정한다든지, 시장의 이례적 현상을 이용해서, 이용한 투자 전략으로 종목을 선택, 선정한다든지 하는 건데, 어쨌든 종목을 선정하는 것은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입니다.
세 번째 적극적 투자 운영 방법으로는 운용 스타일에 따른 전략이 있습니다. 운용 스타일에 따른 투자 전략으로는 가치 투자 스타일이 있고요. 성장 투자 스타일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혼합한 혼합 투자 스타일이 있고요. 시가총액에 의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가치 투자 스타일과 성장 투자 스타일을 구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치 투자 스타일이란 현재의 수익이나 자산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싼 주식을 포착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되는 주식을 사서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반면에 성장 투자 전략이란 현재의 수익이나 자산 가치보다 미래의 수익이나 성장성에 관심을 기울인다. 성장을 할 주식을 사서 투자하는 스타일입니다. 성장 관련주는요, 매출 증가율이 높고 높은 피이알, 높은 피비알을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치 투자 스타일은 반면에 낮은 피이알, 낮은 피비알을 보이겠죠. 여기서 가치 투자 스타일과 성장 투자 스타일의 개념을 구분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가치 투자 스타일, 성장 투자 스타일의 운용 스타일에 따른 전략에 들어가고요. 운용 스타일에 따른 전략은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이다 라는 것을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에는 자산 배분 결정이 있었고 종목 선정 방법이 있었고 운용 스타일에 따른 전략이 있었다라고 해서 소극적 투자 운용 방법과 적극적 투자 운용 방법의 종류를 구분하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출제 예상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센 지수를 이제 구하라는 건데 앞서서 제가 수식, 젠센 지수 구하는 수식을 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좀 어렵겠지만 사실 시험에는 간혹 나오기 때문에 외우셔야 됩니다. 시장 수익률이 주어질 거고요. 무위험 수익 이자율도 주어지고요. 포트폴리오의 실현 수익률도 주어집니다. 포트폴리오의 베타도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도 주어집니다. 이렇게 다 주어지기 때문에 수식만 외워주시면 풀 수가 있는데요. 수식은 앞서서 알려드렸죠. 젠센 지수는 펀드의 실현 수익률 빼기 무위험 이자율에 포트폴리오의 베타 곱하기 시장 수익률 빼기 무위험 이자율을 빼준 겁니다. 빼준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펀드 실현 수익률 십이 퍼센트 빼기 무위험 수익률 사 퍼센트에다가 포트폴리오의 어, 베타 일 점 오 곱하기 시장 수익률 십 퍼센트 빼기 무위험 이자율 사 퍼센트를 곱해줘서 빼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는 젠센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 외우셔야 된다라는 거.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다음 주 십 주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